안녕하세요. 라이프 파트너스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김정섭입니다. 보험 상품에는 약관에서 정한 사유에 해당될 경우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 급부뿐만 아니라 보험금 수령 대신 보험료 납입을 면제받을 수 있는 급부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를 보험료 납입 면제라고 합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란 보험가입자가 보험료 납입 기간 중에 보험상품에서 정한 재해 또는 질병을 원인으로 보험료를 납입하기 어려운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 보험사가 보험료 납입을 면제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보험상품에 부과되어 있는데요. 상품의 유형에 따라 납입 면제 사유가 각각 다르고 특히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의 경우 보험료 납입 면제 특약을 부과하여 유상보장의 형태로 보험료 납입 면제 혜택의 범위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저축성 보험과 실손의료비 보장보험에서는 보험료 납입 면제 기능이 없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보험은 유지할 때 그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험이라도 유지하지 못하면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고자 하는 보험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인데요. 보험료 납입 면제가 이루어지면 보험계약자는 더 이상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고 보험계약 체결 시 약정한 보험기간 만기까지 급부상의 보장을 그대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험료 납입 면제 기능을 가리켜 보험을 위한 보험 기능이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 보험 상품에 부과되는 보험료 납입 면제의 범위가 대폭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과거 엄격히 평가되었던 합산장애 지급률 50% 이상 시 납입면제 혜택의 범위를 뛰어넘어서 최근에는 상품별로 비교적 발병률이 높은 3대 질환 및 CI 질병 등에 대해서도 납입면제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현재 보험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보험상품 유형별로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장성 보험에서는 공통적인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로 피보험자가 재해 또는 재해 이외에 동일한 원인으로 장애분류표상에 여러 신체 부위 합산 장애 지급률이 50% 이상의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대부분의 보장성 보험사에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상품의 유형별로 추가적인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CI보험의 경우 CI보험금 지급사유 발생 시에 보험료 납입면제를, GI보험의 경우엔 GI보험금 지급사유 발생 시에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를 각각 추가적으로 적용하고 있으며, 암보험의 경우 일반암 진단 확정 시에 보험료 납입면제를, 그 외 일부 보장성 보험의 경우 2대 질환 진단 확정 시에 보험료 납입면제를 추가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에서는 각각 3대 질환 납입면제 특약과 6대 질환 납입면제 특약 등의 부과를 통하여 고객이 보험료를 부담하는 유상보장의 조건으로 보험료 납입면제 혜택을 부과하는 상품도 있으며, 어린이 보험에서는 종피보험자인 부모를 대상으로 보험료 납입면제 특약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것처럼 실손의료비 보장보험과 저축성 보험의 경우 보험료 납입면제 혜택을 부여하지 않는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일부 보험 상품을 제외한 대부분의 보험 상품에는 각각 다양한 범위의 보험료 납입 면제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는 중증 질병이나 중증 장애 상태가 대부분으로 피보험자가 정상적으로 소득을 창출할 수 없는 상태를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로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 납입 면제는 위험 발생으로 소득이 감소하고 치료비 등의 지속적인 손실을 동시에 떠안아야 하는 고객 가정에 적지 않은 보탬이 되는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보험료 납입 면제 혜택을 단순히 보험료를 더 이상 납입하지 않고 보장이 계속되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 보험료 납입 면제가 적용되면 이후부터 보험료 납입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납입 면제 이후부터 해지환급금의 규모는 더 이상 늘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보험료 납입 면제 혜택은 보험료 납입 없이 보장이 지속된다는 점 외에 또 다른 혜택을 고객에게 부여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보험료 납입 면제 후부터는 상품의 해지환급금 적립 방식이 다소 달라지게 되는데요. 우선 보험료 납입 기간 중 피보험자가 재해 또는 재해 이외의 동일한 원인으로 장애분류표상의 여러 신체 부위 합산 장애 지급률이 50% 이상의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 보험료 납입 면제 이후에도 잔여 보험료 납입 기간 동안 매월 정상적으로 보험료가 납입된 것으로 보험회사가 계약자 적립금을 산출하게 됩니다. 따라서 보험료 납입 면제 후 보험계약자가 만일의 경우 보험계약을 해지할 경우 정상적으로 보험료를 납입하였을 때와 동일한 해지환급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보험료 납입면제 혜택은 납입면제 사유 발생 시에 잔여보험 기간 동안에 무상보장은 물론 남은 보험료 납입기간 중 납입해야 할 보험료에 대하여 보험회사가 보험료를 대신 납입하여 계약자 적금을 불이하기 때문에 정상 납입 시와 동일하게 해지환급금이 발생됩니다. 결국 보험계약자는 보험료 납입면제를 통하여 무상보장은 물론 보험료 대납 효과까지 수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앞서 말했듯이 보험계약자에게 매우 중요한 기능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약관에서 정하고 있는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가 대부분 중증 질병이나 중증 장애 상태인 경우로 피보험자가 정상적으로 소득을 창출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험료 납입 면제를 통하여 위험 발생으로 소득이 감소하고 치료비 등의 지속적인 손실을 동시에 떠안아야 하는 고객 가정의 보험금 지급과 더불어 적지 않은 보탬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 중 사망보험금 선지급형 종신보험인 CI보험이나 GI보험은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 발생 시 이후 해지환급금 산정 기준이 다른 상품들과 다소 다른데요. 사망보험금 선지급으로 인한 보험료 납입 면제의 경우 남은 보험기간 중 해지환급금은 사망보험금 선지급 이후 잔여 사망보험금의 규모에 따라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주계약 가입 금액을 1억 원 80% 선지급으로 하여 CI보험에 가입한 후 CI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게 되면 사망보험금 1억 원의 80%인 8천만 원이 CI보험금으로 선지급됩니다. 이때 보험료 납입 면제가 부여되는데 이 경우 해당 상품의 해지환급금은 잔여 사망보험금 2천만 원을 지급하기 위한 계약자 적립금으로 해지환급금을 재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망보험금 선지급으로 발생한 보험료 납입 면제 시엔 다른 면제 사유와 비교하였을 때 상대적으로 해지환급금의 규모가 많이 감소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통합보험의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피보험자와 종피보험자에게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가 각각 개별적으로 적용되는데요. 종피보험자인 배우자나 자녀가 재해 또는 재해 이외의 동일한 원인으로 장애분류표상의 여러 신체 부위 합산 장애 지급률이 50% 이상의 장애 상태가 될 경우 종피보험자를 대상으로 한 선택특약에 한해서만 보험료 납입 면제가 부여되고 주계약 및 주피보험자 대상 선택특약의 보험료 납입 의무는 지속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 혜택은 장기간 유지되어야 할 보험계약에서 만일의 위험 발생으로 인한 보험금 수령 후 보험계약의 중도 해지를 방지해 줄 수 있는 보험을 위한 보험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험 상품의 유형별로 납입 면제 사유가 다른 만큼 가입하신 보험 상품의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에 대하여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프 파트너스 슬기로운 보험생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험가입 전후의 사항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전화나 톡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